갑자사화의 주역이라 알려진 임사홍. 임사홍은 성종의 총애를 받던 능력 있는 신하였으나 남 눈치 안 보고 할 말 다 하는 성격 때문에 사림의 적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사림 출신 대간의 지속적인 탄핵으로 인해 임사홍은 결국 유배당하고 마는데요. 그로부터 무려 25년간 관직에서 쫓겨나 있던 임사홍은 아들 임숭재의 도움으로 관직에 복귀합니다. 임숭재가 연산의 총애를 받는 신하였거든요. 자, 그렇게 관직에 돌아온 임사홍은 연산군 일기에 따르면 사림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폐비 윤씨 사건으로 연산을 충동질하는데, 우리가 익히 아는 갑자사화의 시작은 어느 날 밤 폐비 윤씨의 어머니가 연산을 찾아오면서 시작됩니다. 그녀는 윤씨의 피가 묻은 손수건을 건네며 윤씨가 성종의 후궁들에게 모함을 받아 죽었고 신하들은 성종을 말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전하는데요. 그러자 연산은 안 그래도 임사홍을 통해 일의 전말을 알고 있긴 했으나 어머니의 피가 묻은 손수건을 보자 눈이 헷가닥 돌아서 분노를 폭발시킵니다. 연산은 그날 밤 윤씨를 모함했던 성종의 후궁들을 잡아와 그 자리에서 패 죽임으로써 피해 숙청을 시작하는데요. 자, 그런데 과연 연산은 정말 윤씨가 모함을 받아 죽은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정말 어머니의 피가 묻은 손수건을 보자 눈이 헷가닥 돌아버린 걸까요? 이러한 전개는 연산군 일기에서 갑자사화를 설명하는 기본 전개 방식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이러한 극적인 전개를 선호하기에 우리에겐 이 스토리가 익숙한데요. 하지만 임용환 박사님을 포함한 여러 학자들의 해석에 따르면 이 갑자사화는 사실 연산이 감독, 총괄, 연출, 시나리오, 게다가 주연까지 맡은 연산의 작품이었다고 보는 의견이 많은데요. 자, 그럼 이러한 관점에서 갑자사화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연산은 갑자사화로 피해 숙청을 시작하기 전부터 사전 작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때 연산이 타겟으로 삼은 인물은 바로 이세좌란 사람인데요. 이세좌는 앞서 무오사화 때 알아본 이극돈의 조카입니다. 이세좌는 명문가 출신으로 사건이 시작될 당시 이미 예조판서에 올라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세좌는 당시 관료로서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술을 지지리도 못 마셨다는 겁니다. 앞서 태종이 첫째 양령을 세자 자리에서 폐하고 셋째 충령을 세자로 임명할 때 둘째 효령을 제친 이유 중 하나로 술을 잘 못한다는 얘기를 했던 만큼 당시 조선 사회에서는 이 술자리가 정말 중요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또한 이세좌에 대해 하나 더 알아야 할 사실은 바로 그가 성종의 명을 받고 폐비 윤씨에게 사약을 가져갔던 사람이란 겁니다.
연산군 9년 9월 궁궐에서 잔치가 열립니다. 화기애애한 이 잔치에서 연산은 대신을 한 명씩 불러내 직접 술을 따라줬는데요. 순서가 돌아 이세좌의 차례가 오자 연산은 이세좌에게도 술을 내렸고 이세좌는 열심히 술을 받아 마셨습니다. 잔치가 끝나자 이세좌는 동료 대신에게 오늘 자기가 술을 다 마셨다며 자랑하기까지 했는데요. 제가 평소에는 술을 잘 못하는데 오늘은 전하께서 내리신 술을 다 마셨습니다. 정말인가? 잘했네 그려. 그런데 다음날 갑자기 화를 내는 연산. 어제 술자리에서 이세좌가 술을 반이나 넘게 흘려서 내 곤룡포를 잔뜩 적셨으니 당장 이세좌를 국문하여 그 이유를 밝히라. 전하, 저는 원래 술을 잘 못하는 데다 몸이 크고 둔하여 흘린 줄도 몰랐습니다. 맞습니다, 전하. 어제 세자는 저에게 제가 평소 술을 잘 못하는데 오늘은 전하께서 내리신 술을 다 마셨습니다 라며 자랑하기까지 했사옵니다. 세자가 술을 흘린 줄 알았다면 어찌 그리 말했겠사옵니까? 술을 마시지 못하면 조금씩 마실 것이지 그걸 엎지르는 게 옳단 말인가? 대신을 죄줄 수는 없으니 다만 파직토록 하라. 그렇게 이세좌는 파직되고 사건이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며칠 뒤 연산은 일을 더 크게 키우는데요. 내가 이세좌를 파직만 한 것은 반드시 대간이 다시 죄줄 것을 청하리라 여겼기 때문이다. 그런데 지금 조정의 대간 중 이세좌의 죄를 논하는 자가 단 한 명도 없으니 이는 분명 세좌의 힘이 두려워서 그런 것이렸다. 그러자 화들짝 놀란 대신 대간들은 이세좌에게 더 큰 죄를 줄 것을 청합니다. 이세좌에게 더 큰 벌을 내리소서. 이세좌를 유배하고 그의 아들들은 전부 파직하라. 이렇게 연산이 갑자기 이세좌에게 벌을 내리자 관료들은 잔뜩 긴장을 합니다. 하지만 얼마 안 있어 연산은 관료들에게 선물을 내리고 진급을 시켜주는 등 너그러운 모습을 보이는데요. 게다가 3개월쯤 지난 연산 10년 1월, 새해가 밝자 연산은 이세좌를 유배에서 풀어줍니다. 그러나 당시엔 이런저런 절차도 많고 교통도 불편한 시절이라 이세좌는 3월 3일이 되어서야 한양에 도착하는데요. 그렇게 서울로 돌아오자마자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 궁궐로 찾아온 이세좌. 월문 앞까지 찾아와 감사를 전하는 걸 보니 아직 충정이 남아있구려. 자, 여기 술 한 잔 받으시오. 참고로 이 잔은 일전에 경이 쏟은 바로 그 잔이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그렇게 이세좌도 돌아오자 관료들의 긴장도 금방 풀어졌겠죠. 그리고 이세좌의 복귀를 축하하기 위해 수많은 관료가 그의 집을 찾아오는데요.
그런데 며칠 만에 또 사건이 터집니다. 이쯤 연산은 간택령이라고 해서 특정 여인을 지목해 입궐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때 간택령을 받은 여인 중에 경기관찰사 홍귀달이란 자의 손녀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홍귀달은 손녀에게 병이 있다며 입궐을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분노한 연산은 홍귀달을 처벌하는데 이상하게도 여기서 갑자기 이세좌까지 끌어들입니다. 누가 임금의 명을 감히 거역하느냐? 그 불경함이 이세좌 못지않구나. 지금 홍귀달이 이리도 불경하게 나오는 것은 일전에 이세좌가 불경을 범했음에도 엄한 벌로 다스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세좌가 중죄를 짓고 귀양 갈 때에 누구도 그 처벌이 약하다 하지 않았고 이세좌가 금방 풀려날 때도 아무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다. 그러자 대신들이 이를 보곤 교만해져서 이세좌도 귀양 간 지 얼마 안 되어 돌아왔으니 내가 죄를 지어도 크게 처벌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에 귀달과 같은 중죄를 범한 건 아니겠는가? 당장 이세좌와 홍귀달을 유배토록 하라! 그러더니 연산은 이세좌와 홍귀달을 점점 더 강하게 처벌하고 이들의 죄를 묻지 않았단 이유로 점점 더 많은 사람을 처벌합니다. 이세좌와 홍귀달을 다시 불러다 곤장을 쳐라. 이세좌의 아들, 아우, 사위도 곤장을 친 뒤 유배토록 하라. 이세좌가 돌아왔을 때 그를 방문한 자들을 조사하라. 이세좌의 죄를 논할 때 이를 가볍다 말하지 않았던 의정부, 육조의 당상관, 승지들을 전부 국문하라. 이세좌가 유배받고 방면될 때 대간직에 있던 관원을 모조리 조사하라. 이렇게 보면 연산이 갑자기 마구 날뛰는 것 같아 보이죠? 그런데 알고 보면 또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이때 연산의 처벌 대상은 굉장히 명확했는데요. 바로 죄를 범하고도 관습적으로 벌을 받지 않는 행위들이었죠. 세조 때부터 훈구파라는 한 세력이 오랫동안 정계를 주름잡다 보니 조정에는 각종 비리와 관행들이 무수히 생겨났습니다. 게다가 관료들은 죄를 지어도 곤장을 치거나 감옥에 가둘 수 없었으니 대부분 보석금을 내거나 아니면 종을 대신 가뒀는데요. 그런데 이 보석금을 낼 때 관료들은 자기 사비로 내는 게 아니라 나라의 세금으로 냈다고 합니다. 죄를 걸려도 이 정도인데 하물며 인맥이니 뭐니 자기들끼리 다 얽혀 있으니 웬만한 죄는 걸리지도 않고 넘어갔겠죠. 게다가 앞서 연산대 대간편에서 연산이 처벌했던 유생들이나 사직쇼를 벌여가며 연산에게 반항하다 유배당한 대간들이나 대간의 탄핵으로 쫓겨난 대신들이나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다시 돌아와 요직을 차지하고 있었으니 연산 입장에서는 이들이 다 한 통속으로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래서인지 연산은 재위기간 내내 신하들이 한 통속으로 왕을 업신여긴다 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료들에 대한 불신이 쌓인 끝에 갑자사화로 폭발을 하게 된 거죠. 자, 무대는 다 갖춰졌습니다. 이세좌 사건을 통해 신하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확인했습니다. 폐비 윤씨라는 완벽한 재료도 준비됐습니다. 이제 연산은 오랜 기간 치밀하게 계획해온 일을 마침내 실행에 옮기는데, 연산 10년 3월 20일 연산이 이세좌의 아들, 동생, 사위들까지 곤장을 치고 유배 보낸 날 저녁, 연산은 두 여인을 체포해 궁궐뜰로 끌고 나옵니다. 그러곤 이 두 여인을 미친 듯이 패기 시작하는 연산. 니년들이 내 어머니를 죽였다! 니년들이 내 어머니를 죽였단 말이다! 이 두 여인은 엄숙이와 정소용으로 성종이 총애했던 후궁들입니다. 과거 폐비 윤씨가 아직 왕비일 때 윤씨는 성종이 이 둘을 아꼈던 걸 질투해 이들이 자기랑 원자를 죽이려 한다고 거짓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또한 윤씨는 이 둘을 죽이기 위해 몰래 독약인 비상을 갖고 있다가 성종에게 들키기도 했었죠. 이후 성종은 이러한 윤씨의 행실에 질색을 하고는 그녀를 폐서인하고 궁에서 쫓아냈는데요. 하지만 원자인 연산군이 무럭무럭 자라날수록 관료들은 폐비 윤씨의 존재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자 이를 눈치챈 성종은 폐비 윤씨에게 사약을 내렸죠. 이러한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연산은 이 두 여인이 어머니 윤씨를 죽게 만든 원인이라 생각해 둘을 잡아와 직접 매질을 가합니다. 그러던 중 연산은 갑자기 매질을 멈추더니 이항과 이봉을 끌고 오너라. 이항과 이봉은 성종과 정소용의 아들로 연산에겐 이복 형제였는데요. 그렇게 이항과 이봉이 끌려오자 연산은 그들에게 몽둥이를 쥐어주며 이 죄인들을 너희가 직접 패도록 하라. 그러자 이항은 어두워서 누군지 못 알아보고 매질을 가했고 이봉은 어머니인 줄 알고 차마 매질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곤 나졸들을 시켜 더욱 매질을 가해서 두 아들이 보는 앞에서 어머니를 죽여버리는 연산. 연산은 그 길로 칼을 뽑아들고는 계모인 자순대비의 침소로 갑니다. 어머니, 여기 아들이 어머니를 뵈러 왔습니다. 어서 나와서 아들 얼굴 좀 보시지요. 그러자 내시와 궁녀들은 모두 도망가고 자순대비는 잔뜩 겁에 질려서는 문을 걸어 잠그고 방에서 나오지 않았는데요. 난리인 와중에 소식을 들은 왕비 신씨가 찾아와 연산을 말립니다.
전하, 대체 왜 이러십니까? 제발 진정하시옵소서. 신씨는 현모양처로 연산이 타락했을 때도 항상 간언하며 옆을 지키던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신씨의 간언에 흥이 깨진 연산은 이번엔 이항과 이봉의 머리채를 끌고는 할머니 인수대비의 침소를 찾아가는데요. 연산은 인수대비 앞에 둘을 던져놓고는 할마마마, 사랑하는 손자의 술 한 잔 받으시지요. 이항, 할머니께 술 한 잔 올려드리거라. 그렇게 겁에 질린 인수대비가 술을 받아 마시자 연산은 사랑하는 손자에게 답례를 하셔야지요. 그러자 인수대비는 배 두 피를 가져다 줍니다. 뒤이어 연산은 할마마마, 어찌하여 제 어머니를 죽였습니까? 라고 말하고는 뒤이어 엄숙이와 정소용의 시신을 가져다 젓갈을 담구어라. 또한 지 어미를 패 죽인 이항에게 좋은 말 한 필을 골라 상으로 내리거라. 라며 끝까지 악랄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 일이 있은 지 얼마 안 되어 인수대비는 이날 일로 충격을 받았는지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렇게 피의 서막을 연 연산은 이제 칼끝을 관료에게로 돌립니다. 연산은 먼저 폐비 윤씨의 지위 회복을 추진하는데요. 폐비 윤씨가 성종께 죄를 짓기는 했으나 자식으로서 어찌 어머니를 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겠는가. 따라서 묘호를 고치려 하는데 어찌 생각하느냐. 이에 승지와 대신들은 찬성했으나 대간들은 이 와중에도 소신있게 반대를 외칩니다. 그러자 연산은 대간들을 국문하고 다시 회의를 열어 폐비 윤씨에게 왕비의 자격을 회복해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러곤 본격적으로 관료 숙청을 시작하는 연산. 실록을 뒤져 윤씨를 폐할 때 의논에 참여한 재상과 윤씨가 폐비가 되어 궁궐에서 쫓겨날 때 시위한 재상, 그리고 폐비에게 사약을 내릴 때 여기에 참여한 재상들을 낱낱이 조사하여 보고하라. 연산은 먼저 폐비 윤씨에게 사약을 전달한 이세좌에게 사형을 내립니다. 명을 받은 이세좌는 신이 이미 중죄를 범하였사온데 몸과 머리가 나뉘어 죽는 형벌을 면하게 되었으니 성상의 은혜에 지극히 감사하옵나이다. 라고 말하곤 담담하게 근처 민가에 들어가 목을 메고 죽었습니다. 그러자 연산은 이세좌가 겁에 질리지 않고 의연하게 죽었단 사실에 화를 내며 죽은 이세좌의 팔다리를 자르고 머리를 잘라 매달았는데요.
뒤이어 연산은 윤필상에게 사형을 내리는데 그 죄목이란 윤필상은 성종께서 윤씨를 폐비할 땐 찬성했으면서 지금 또 내가 윤씨를 추존하고자 할 땐 찬성하니 그 심성이 간사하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사형을 언도받은 윤필상은 이미 이렇게 될 줄 알았다는 듯 준비해둔 비상을 술에 타 마셨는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효과가 없자 어쩔 수 없이 목을 메고 죽습니다. 뒤이어 연산은 이번엔 한명회, 정인지 등 이미 죽었지만 당시 최고의 권신이었던 자들로 넘어가는데요. 연산은 이들이 윤씨를 폐비할 때 동의했다는 이유로 다시 시신을 끄집어내서 머리를 잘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골을 매답니다. 이렇게 죽은 자의 시신을 꺼내 머리를 자르는 형벌을 부관참시라고 해요. 그러곤 윤씨를 폐비할 때의 승지, 사관 등 주요 관원들을 모조리 죽이거나 유배 보내고 이들의 가족, 친척, 사돈들까지 모조리 처벌하는 연산. 그런데 여기서부턴 상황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적어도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폐비 윤씨 사건에 관련 있는 자들이었는데 이후 연산은 점점 폐비 사건과 별 관련이 없는 사람들까지 죽이기 시작하는데요. 누군가는 이 모습을 보고 연산이 본격적으로 미치기 시작했다고 보는 반면 다른 이들은 바로 이 모습이 연산이 이 모든 걸 계획했다는 증거라고 봅니다. 연산은 애초부터 폐비 윤씨를 위해서가 아니라 마음에 들지 않던 관료들을 제거하고 남은 관료들은 위를 능멸하는 풍습을 고치도록 하기 위해 이 피해 숙청을 단행했던 거라는 거죠. 무오사화 이후부터 갑자사화 때까지 조정의 삼정승은 영의정 한치영, 좌의정 이극균, 우의정 성준 이렇게 세 사람이 맡았습니다. 중간에 한치영이 죽어서 영의정이 성준으로 바뀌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세 사람은 정승으로 있으면서 연산이 점점 사치를 부리자 여러 번 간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산은 폐비 윤씨와 관련된 자들을 전부 처벌하고 나니 갑자기 이들에게로 칼을 돌리는데요. 한치영은 정승이 되어가지고 정확히 진상을 파악한 후에 아뢰는 것이 아니라 몰래 궁궐 안의 일을 엿보거나 어디서 들은 걸 가지고 제 멋대로 짐작해서 말했으니 이는 임금을 믿지 않고 항상 의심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한치영의 시신을 부관능지하라. 부관능지란 앞에 부관참시와는 다르게 시신을 꺼내 머리와 팔다리를 모두 자르는 형벌입니다. 그러고는 연산은 한치영의 재산을 몰수하고 그의 자식들도 끌고 와 국문합니다.
다음 타겟은 좌의정 이극균. 이극균은 앞서 무오사화의 주역이라 일컬어졌던 이극돈의 동생으로 그의 가족은 다섯 형제가 모두 과거에 급제하고 전부 재상에 오른 당대 최고의 명문가였는데요. 또한 이극균은 능력도 출중해서 세조의 건주여진 정벌에도 참여하고 여진족이 조선을 약탈할 때마다 북방으로 파견되어 그들을 진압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갑자사화 직전까지만 해도 좌의정에 올라 있었죠. 그런데 이 이극균은 앞서 연산의 곤룡포에 술을 흘렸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한 이세좌의 삼촌이었습니다. 그러니 연산이 이세좌를 처벌하려 했을 때 이극균은 당연히 반대를 했었겠죠. 그래서 연산은 이극균이 이세좌를 보호하려 했다며 그에게 사형을 내리는데요. 그러자 이극균은 그냥 죽기엔 너무나 억울했는지 죽기 전 이런 말을 남기고 죽습니다. 전하께 이 말을 꼭 전해주시오. 신의 나이가 70이 다 되었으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다만 신은 젊어서부터 변방에서 일하였으며 나란 일이라면 크고 작은 걸 가리지 않고 진심을 다하였습니다. 따라서 신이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죽을 만한 죄는 단 한 가지도 지은 적 없사옵니다. 그러자 이 얘기를 듣고 화가 난 연산은 그따위 말을 하고 죽었단 말이냐? 이극균의 가족을 모두 죽이고 팔촌 이내의 친족은 전부 변방으로 내치며 이극균의 집에 명함을 들인 자는 모조리 파직토록 하라. 또한 이세좌, 이극균, 윤필상의 시신을 능지하고 뼈를 빻아서 가루를 날려보낸 뒤 그들의 머리는 백관이 모두 보게 한 다음 팔도에 돌리도록 하라. 다음은 성준입니다. 한치형이 살아있을 땐 우의정으로 있다가 한치형이 죽은 뒤로는 영의정에 올라있던 자였는데요. 그런데 성준은 갑자사화가 일어나자 자기에게도 화가 미칠까 두려웠는지 병을 핑계로 사직을 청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연산은 실록을 참고하여 폐비 윤씨 사건과 관련된 기록들을 모두 조사하게 했는데 여기서 성준이 관여됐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앞서 윤씨가 아직 왕비로 있을 때 윤씨는 성종이 후궁 엄숙이와 정소용을 총애한 것을 질투해 이 둘이 자기와 연산군을 죽이려 한다는 가짜 편지를 조작했는데요. 그런데 이때 이 가짜 편지를 발견해 성종에게 가져간 자가 바로 성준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연산은 곧장 성준을 잡아오라고 명하는데요. 하지만 성준이 병 때문에 걷질 못한다고 하자 연산은 그럼 끌고 오라고 명합니다. 그렇게 목에 칼이 씌이고 몸은 밧줄로 묶인 채 궁궐까지 질질 끌려온 성준. 성준의 목을 베 효수하고 아들과 사위들은 곤장을 친 뒤 유배토록 하라.
이후 연산은 세자 시절 서영관을 지냈던 조지서가 과거 불경한 상소를 올렸다며 죽이고, 장성근이란 자는 과거 성종이 죽자 이를 기리기 위해 3년 동안 고기 반찬을 먹지 않았는데 이걸 가지고 거짓 충성을 한 간신이라며 죽였습니다. 또한 정인인이란 사람은 과거 연산이 신하들에게 시를 지어 바치라 명했을 때 다들 한 수만 지어 바쳤는데 혼자 두 수를 지어 바쳤다며 교만하다고 죽이고, 김천령이란 자는 연산이 중국 수박을 먹고 싶다고 했을 때 말렸다면서 죽이고 등등 자기 기억에 남아있던 마음에 안 드는 자들은 모조리 잡아다 죽였는데요. 게다가 이들의 가족, 친척, 친구 등 수많은 사람이 관련자로 엮여서 감옥에 갇히니 감옥이 모자라 죄수들을 밖에 세워놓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죽이며 절대 왕권을 추구한 연산이지만 어느새 연산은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을 죽여서 이대로 더 죽이다간 궁지에 몰린 이들이 반역을 일으킬 수 있으며, 반대로 이제 충분히 죽였으니 규제를 좀 풀어줬다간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던 자들이 그 틈을 타 반역을 일으킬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연산은 이 딜레마를 극복하기 위해 절충안을 내놓습니다. 어느 날 승지 박열과 권균이 연산을 찾아와 자기들도 잘못을 했다며 자백을 하는데요. 신들도 과거 전하께 그리하면 언로가 막히게 되옵니다. 밤까지 사냥하셔선 아니 되옵니다. 라며 간언한 적이 있습니다. 청컨대 신들을 벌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그럼 자네들과 함께 앞장서서 주창한 자가 누군가? 앞장선 자는 기억이 나질 않사옵니다. 그럼 자네들처럼 동조한 자들에겐 곤장 80대만 때리고 앞장선 자를 찾으면 그 자의 목을 베도록 하라. 앞장선 자가 아니면 살려주겠다는 건데요. 그러자 연산의 신호를 눈치챈 관료들은 그 뒤로 연산이 앞장선 자를 물을 때면 이미 죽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연산은 계속 벌을 주면서도 목숨만은 살려주는, 규제는 이어가되 궁지까지 몰아넣지는 않는 절충안을 고안해낸 거죠. 자, 이렇게 피해 숙청을 통해 철옹성 같은 왕권을 만든 연산. 연산은 과연 이 왕권을 활용해 어떤 조선을 만들려고 했을까요? 다음 시간엔 우리가 아는 폭군 연산이 어떤 일들을 추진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